요즘 나와 생각이 다른 사람이랑 대화하는 게 참 쉽지 않죠. 어떨 때는 거의 불가능하게 느껴지기도 하고요. 어떻게 하면 내 소중한 신념은 지키면서 동시에 상대방과 건강하게 소통할 수 있을까요? 오늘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서요. 먼저 기독교적 시민 교양이라는 게 뭔지 흔한 오해들부터 하나씩 짚어보려고 합니다. 네, 바로 이거죠. 이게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핵심 질문입니다. 사실 이건 그냥 뭐 착하게 굴자 이런 단순한 문제가 아니거든요. 내 믿음을 확고하게 지키는 것, 그리고 나와 전혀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을 존중하는 것. 이 두 가지 사이에서 아슬아슬하게 균형을 잡는 뭐랄까 일종의 줄타기 같은 거라고 할 수 있어요.
자, 그래서 오늘은요, 이런 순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먼저 사람들이 시민 교양에 대해 흔히 갖고 있는 세 가지 큰 오해를 좀 시원하게 깨부숴 보고요. 그런 다음에 아, 그럼 진짜 의미는 이거구나 하고 함께 그 그림을 그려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
자, 그럼 첫 번째 오해부터 바로 들어가 보죠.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거예요. 교양이 있는 사람이 되려면 뭐든 다 네 생각도 맞고 내 생각도 맞다고 인정해줘야 하는 거 아니야? 과연 그게 맞을까요?
네, 많은 분들이 시민교양을 이렇게 생각해요. 모든 걸 저울 위에 올려놓고 에이, 다 똑같지 뭐 라고 말하는 상대주의랑 같은 거라고 보는 거죠. 하지만 이건 정말 큰 오해입니다. 기독교적인 관점에서 보는 시민교양은요, 이것과는 완전히 근본적으로 다른 개념이에요.
자, 이 표를 보시면 딱 감이 오실 겁니다. 진짜 시민교양은 왼쪽에 가까워요. 무슨 말이냐면 당신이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말할 권리는 존중합니다. 바로 여기까지인 거죠. 근데 오른쪽처럼 와, 당신의 그 믿음 자체가 옳네요. 그게 진리네요. 라고 동의해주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. 후자는 모든 게 다 옳다고 보는 상대주의고 이건 절대적인 진리가 있다고 믿는 기독교 신앙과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입니다.
사실 성경을 봐도 명확해요. 모든 생각을 무조건 다 받아들여라 이렇게 말하지 않거든요. 오히려 이 말씀처럼 어떤 주장이나 생각이 정말 하나님에게서 온 건지 아닌지 시험하라, 즉 잘 분별해보라고 분명히 이야기하죠. 무조건 다 좋다고 하라는 게 아니고요.
아니, 그러면 비판하지 말라는 예수님 말씀은 뭔가요? 하고 궁금하실 수 있어요. 많은 분들이 이 구절 때문에 옳고 그름을 따지는 것 자체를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시거든요. 근데 예수님이 지적하신 건 분별 그 자체가 아니었어요. 핵심은 위선입니다. 자기 눈에 있는 커다란 들보는 못 보면서 남의 눈에 있는 조그만 티끌을 빼주겠다고 나서는 것, 바로 그런 위선적인 판단을 하지 말라고 경고하신 거죠.
좋습니다. 첫 번째 오해는 해결됐고요. 그럼 두 번째 오해로 넘어가 볼까요? 이건 뭐냐면 교양 있는 사람은 모든 사람을 다 좋아해야 한다, 이런 생각이에요.
이걸 설명해주는 아주 좋은 이야기가 하나 있어요. 한 판사님의 이야기인데요. 재판을 하는데 딱 봐도 정이 안 가는, 정말 좋아하기 힘든 젊은이가 앞에 서 있는 거예요. 이 판사님이 자기 마음속에 드는 이 불편한 감정 때문에 너무나 깊은 고민에 빠졌던 거죠.
바로 그 갈등의 순간 이 판사님이 자기 감정에서 딱 한 발짝 물러서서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던졌다고 해요. 만약에 예수님이 지금 내 자리에 계셨다면 이 젊은이에게서 무엇을 보셨을까? 이 질문 하나가 모든 걸 바꿔놓았습니다.
이 질문 하나로 관점이 확 바뀐 거예요. 처음에는 그냥 밉고 거슬리는 현재 모습만 보였는데 질문을 통해 관점을 바꿔서 첫째, 이 사람 안에 하나님이 부여하신 내재적 가치가 뭘까? 둘째, 이 사람이 앞으로 변화할 수 있는 숨겨진 잠재력은 뭘까? 바로 이 두 가지에 집중하기로 마음을 먹은 겁니다. 바로 이겁니다. 이 판사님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알려주는 핵심이죠. 진짜 시민 교양은요, 누군가를 좋아하고 싫어하는 감정의 영역이 아니에요. 그건 우리가 마음대로 컨트롤할 수 없잖아요. 대신 내 감정이 어떻든 상관없이 그 사람의 가치와 잠재력을 존중하겠다고 결정하는 의지의 문제라는 거죠.
자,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오해입니다. 이건 어쩌면 우리가 가장 빠지기 쉬운 함정일 수도 있어요. 뭐냐면 교양 있게 행동하는 걸 일종의 전략이나 전술로 생각하는 겁니다. 특히 전도할 때 말이죠.
어떤 분이 이런 경험을 이야기하시더라고요. 고속버스를 탔는데 옆자리 사람이 막 너무 친절하게 말을 거는 거예요. 가족은 어떠냐, 무슨 일 하냐. 근데 이상하게 그 친절함이 진심으로 느껴지지가 않고 뭔가 다른 진짜 목적을 위한 밑밥을 까는 것 같아서 오히려 마음이 불편했다는 거죠.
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게 있어요. 이분의 친절함, 이 교양 있는 태도가 과연 그 사람 자체에 대한 진정한 관심에서 나온 거였을까요? 아니면 자기가 하고 싶은 진짜 이야기, 즉 전도를 하기 위한 그냥 하나의 도구, 전술에 불과였을까요?
이 둘은요, 정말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. 왼쪽처럼 시민교양에 덕목이 되면요, 그건 그냥 그 사람 자체를 존중하는 진심 어린 태도예요. 내가 원하는 결과를 얻든 말든 상관없이요. 근데 오른쪽처럼 이걸 도구로 사용하게 되면요, 그 사람은 내 목적을 이루기 위한 수단이 되어버리는 거죠.
자, 이렇게 우리가 이건 아니다 하는 세 가지 큰 오해의 안개를 걷어냈습니다. 그럼 이제 안개가 걷혔으니 진짜 기독교적 시민 교양이 무엇인지 그 본 모습을 한번 제대로 함께 그려볼까요?
오늘 우리가 나눈 모든 이야기가 바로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. 진짜 시민교양은요, 다 괜찮아 하는 상대주의가 아니라 옳고 그름을 분별하는 거고요. 저 사람 좋아하는 감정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존중하는 것이고, 또 상대를 내 편으로 만들기 위한 전략이 아니라 그냥 진심으로 대하는 겁니다.
이 모든 것의 바탕에는 뭐가 있냐면 바로 그 사람의 현재 모습 너머에 있는 하나님이 주신 본연의 가치와 무한한 잠재력을 바라보는 그 시선이 있는 거죠.
오늘의 내용을 정리하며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. 뭐 대단한 걸 하자는 게 아니고요. 딱 오늘 하루 누군가와 대화할 때 단 한 번이라도 오늘 우리가 이야기한 이런 진짜 시민교양을 실천해보는 건 어떨까요? 아마 그 작은 시도 하나가 정말 의미 있는 변화의 시작이 될지도 모릅니다.